아멘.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칠 장 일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 노아의 방주는 순종과 은혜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노아의 방주는 순종과 은혜이다. 드디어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가 죽던 해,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에 방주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는 노아와 그 가족들이 방주로 들어갑니다. 정결한 짐승은 일곱 쌍씩, 부정한 짐승은 한 쌍씩 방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셨어요. 그리고 비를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방주의 문이 닫히고 비가 내릴 때 땅들의 깊은 샘이 터졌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땅 속에 있는 물들도 다 어, 솟구쳐 오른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하늘의 창문이 열렸다고 그랬어요. 비가 쏟아진 것이죠. 얼마 동안 비가 내렸냐면 사십 일 동안 사십 주야를 비가 내렸다. 예전에 어, 한 삼 일 정도 이렇게 멈추지 않고 비가 내린 적이 있었죠. 그랬더니 온 나라가 다 물난리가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주야를 멈추지 않고 비가 내리고 또 땅들의 깊은 샘들이 터져서 물이 솟구쳐 올라오자 천하의 모든 산이 다 잠겼다고 그랬어요. 물이 얼만큼 더 올라갔냐면 십오 규빗이나 더 올라갔다 이렇게 말을 하지요. 그러니까 가장 높은 산으로부터 십오 규빗이 올라간 겁니다. 그 시대에도 이 히말라야 어, 산이 제일 높았다고 한다면 그 히말라야 산이 팔천팔백사십팔 미터 아닙니까? 그러니까 십오 규빗을 더 올라갔으니까 어, 약 한 팔천오백 미터 이상 물이 이렇게 잠긴 것으로 어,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물이 얼마 동안 그렇게 잠겼다고요? 백오십 일 동안 물이 잠겼다. 그러니 땅에 있는 것들이 살아날 리가 있겠습니까? 땅에 있는 모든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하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의 때의 홍수 심판은 인류 역사상 가장 비극적인 그런 일이죠. 그런데 이 비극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고 성경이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놀라운 비극, 모든 인류가 다 심판받는 비극은 또 한 번 일어납니다. 언제 일어나죠? 예수님의 재림으로 또, 또 똑같이 그렇게 모든 인류가 심판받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 심판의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피조물인 인간이 피조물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 피조물의 자리가 아닌 도리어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어, 자기 자신을 높이고 드러내고 신, 자기를 창조하신 신, 자기를 창조하신 하나님마저도 자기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분으로 만들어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배척하고 배반하고 자기 욕망과 탐욕을 채우려고 몸부림치는 그 사람들, 결국 그들을 하나님께서 다 이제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들을 그렇게 하나님을 배척하고 자기중심적으로 자기를 위해 살았던 이 사람들을 어디에다 다 이렇게 묶어버렸어요? 가인의 후예에다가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래서 가인의 후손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그런 문화라고 그랬죠. 그래서 창세기 사 장에 보면은 가인의 문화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가인의 문화는 견고한 성을 만들어낸 문화죠. 요즘 말로 말하면 도시문화라는 말입니다. 양식도 풍부했고 과학기술도 발전했고 강력한 무기들도 만들어냈습니다. 각종 악기들도 어, 만들어냈고 음악과 예술이 꽃을 피웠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이 가인의 문화는 하나님을 예배한, 예배하는 것에서 실패한 문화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고 우상과 귀신을 예배할지언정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를 않아요. 그래서 어, 자기에게 복을 주고 자기가 잘되고 자기가 형통케 되기를 원해서 차라리 우상을 섬기고 차라리 귀신을 섬길지언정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습니다. 그 가인의 문화는 또 죄를 다스리는데 실패한 문화라고 그랬죠. 그래서 늘 죄에 붙들려 죄의 종노릇하고 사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죄에 붙들려 죄의 종노릇하는 게 아니라 어, 죄를 즐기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죄를 즐기며 죄에게 종노릇하는 것이죠. 그리고 가인의 문화는 여성들의 아름다움이 빛을 보는 문화라고 그랬죠. 그래서 감각적이고 쾌락적인 그런 아름다움을 추구함으로 그렇게 인간의 그 자극적인 그런 문화를 펼쳐나가는 것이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 다음에 오늘날 이 남자와 여자로 한 몸을 이루어 가정을 이루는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들을 창조해내는 이 방식인 결혼과 가정까지도 깨트린 것이 바로 이 가인의 문화입니다. 그래서 이 라멕이라는 자는 벌써 그 시대에 여러 명의 여자를 두고서 자기 아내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어 육 장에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이 가인과 가인의 문화는 탐욕적이고 쾌락적이고 자극적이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그런 문화라고 그랬습니다.
이, 이런 문화를 어, 요즘 말로 새로 요즘 말로 이렇게 에, 에, 바꿔서 말한다면 자율적인 문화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율적 문화. 자율적 문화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말처럼 보입니까? 그러나 어, 이 자율적 문화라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삶을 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자기가 바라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어, 스스로 사는 삶을 자율적 문화라 그래요. 그래서 어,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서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온 우주에 충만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떠나겠습니까? 어, 온 우주에 충만하고 모든 인생을 어, 주무르시고 통치하시는 에, 하나님을 인간은 떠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났다라고 말을 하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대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다, 이런 말입니다. 이것을 자율적 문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늘 이 자율적 문화는 항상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의 문화는 자율적 문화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성경의 문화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아야 돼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그의 몸이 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인들이 자기가 머리가 돼가지고 그리스도를 종처럼 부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머리가 돼서 자기가 종처럼 움직이는 것, 그런 삶의 양식이 바로 교회 문화인 것입니다. 이걸 바꿀 때, 자기가 머리가 되고 그리스도가 몸이 될 때, 이렇게 만들어 놓을 때 그것을 뭐라고 그런다고요? 그것을 바람났다 이렇게 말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성경은 지속적으로 전 구약의 이 역사에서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자기 머리로 삼지 않고 우상을 자기 머리로 삼고 살 때 그, 그들을 바람났다고 이렇게 표현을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오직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그래서 그리스도에게 순종하며 사는, 자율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그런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더럽고 악하고 음란하고 패역한 그 인류에게 하나님은 사형을 선고하셨어요. 그리고도 몇 년을 더 기다려 주셨어요? 백이십 년을 더 기다려 주셨어요. 그 백이십 년은 죄에서 그들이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하나님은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는 것을 세상에 선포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노아는 그 방주를 만들면서 열심히 열심히 이 심판의 메시지를 전한 겁니다. 이제 방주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저런 일을 하면서 사람들이 당신 도대체 뭐 하는 거요? 뭐 때문에 그러는 거요? 라고 이렇게 물을 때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 하는 이 메시지를 전하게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방주를 만드는 백이십 년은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기간이었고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눈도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이 노아에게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게 하신 것은 비단 사람들로 하여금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노아를 위한, 노아의 믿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아주 이 믿음으로 살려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것을 지켜내려고 애를 쓰고 몸부림을 쳤던 것이죠. 결국 그렇게 백이십 년 동안이나 순종하며 순종하면서 그렇게 방주를 지어냈던 것입니다. 그렇게 백이십 년 동안 노아가 순종하면서 방주를 지어내자 드디어 끝이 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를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크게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요. 첫째로는 믿음은 무모한 것이라도 순종하는 것이다. 그런 겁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믿음은 무모한 것이라도 순종하는 것이다.
믿음은 무한 것이라도 순종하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믿음은 무모한 것이라도 순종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악하고 타락했습니다. 그러나 그 타락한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은 노아를 선택하시고 이제 물로 세상을 쓸어버릴 것이라고 만들, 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노아에게 너는 방주를 만들어라. 방주의 식양을 보여주시죠. 길이는 백오십 미터, 높이는 이십, 이십, 폭은 이십오 미터, 높이는 십오 미터. 정말 거대한 배를 만들었습니다. 사실은 배가 아니라 그냥 궤짝 같은 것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어떻게 했다고요? 그 백이십 년 동안이나 하나님이 만들으라고 하는 방주를 다 순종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 절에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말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단 한 번도 하나님, 이게 무슨 배입니까? 왜 이렇게 만들어야 되죠? 묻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 왜 이것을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까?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 상식으로 자기 머리로 이해된다 안 된다 판단하고 분별하고 자기 지식으로 옳다 그르다 내 생각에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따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아멘하고 순종을 했다는 거예요. 아담의 타락 이후에 인간의 가장 큰 범죄가 뭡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하나님처럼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옳고 그름을. 그래서 늘 자기 생각에 아 이것은 옳아, 아 저것은 아니야 이렇게 판단하면서 자기에게 좋은 쪽으로 모든 일들을 만들어 가려고 했던 사람들, 그들이 바로 타락한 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처럼 되어가지고 옳고 그른 일들을 스스로 판별하고 분별하고 자기 생각에 옳다 그르다를 그렇게 따져가면서 어, 자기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얻으려고 애썼던 그 사람들 틈바구니에 있었지만 노아는 자기 생각으로 그것을 옳다 그르다 맞다 틀리다 판별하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뭐 했다? 순종했다. 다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은 무모한 것이라도 순종하는 것이다.
순종한 무모한 것이라 순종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그렇게 순종하느냐 안 순종하느냐, 이게 우리의 믿음을 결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순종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백 퍼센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냐 아니냐를 판별해 주는 판별식이 바로 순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순종을 보면 믿음이 보이는 거예요. 순종의 크기가 곧 믿음의 크기입니다. 성경은 전부 이 믿음의 사람들을 항상 무엇으로 판별해내요? 이 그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느냐 순종하지 않았느냐 이걸로 판별합니다. 아브라함도 말씀에 순종할 때 복의 근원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인류 역사, 이 모든 역사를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사도 바울은 한 단어로 인류 역사를 평가해주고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되었으나 그리스도 예수께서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다시 의인이 되었다. 인류 역사를 요 순종과 불순종이라는 말 한마디로 간단하게 정리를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 메시아를 기다리며 살았던 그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다시 살리실 것을 믿는 그 믿음, 믿음 갖고 이 땅을 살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에이, 오늘 이 시대에 무슨 십자가 응? 믿음이 뭐가 필요 있어? 우리의 생각으로 따지지 않고 분별하고 응? 판별하지 않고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붙들고 사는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노아의 방주는 바로 이 믿음의 순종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노아의 방주가 가르치는 것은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어야만 한다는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구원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어야만 한다.
구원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어야만 하는
네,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만 구원이 있는 거예요. 이 구원의 방주에 탄 사람은 모두 몇 명입니까? 여덟 명이 탔죠. 그래서 이 여덟 명은 온 인류를 대상으로 일 등부터 팔 등까지 달리기 시합에서 일 등한, 팔 등까지 한 사람을 방주로 넣은 게 아니에요. 윤리, 도덕적으로 얼마나 사람들이 착하게 살았나를 따져가지고 일 등부터 팔 등까지 순위를 매겨서 넣으신 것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노아가 당시의 사람들보다 윤리적으로 혹은 도덕적으로 더 온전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말하지만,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누가 노아가 왜 구원을 받았다고요? 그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세상에서 완전한 자냐? 누가 의인이냐? 누가 의로운 사람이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이 의로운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 안에 있어야 돼요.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수 있는 것은요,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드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무슨 행동을 하고 무슨 행위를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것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착한 일을 하고 어떤 의로운 일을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어, 우리가 무슨 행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은 마치 지렁이가 우리 사람을 감동시키는 것처럼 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어, 우리는 하나님을 그 어떤 행위로도 감동시킬 수 없어요. 오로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것, 그것만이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언약을 붙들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아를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언약을 붙들고 있던 아벨, 그리고 그 아벨을 대신한 셋의 후손이라고 족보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언약의 물줄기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노아의 식구들도 보세요. 노아의 식구들, 그들이 윤리 도덕적으로 어, 깨끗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무엇 때문에 그렇다고요? 노아라고 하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있는 그 에, 노아를 통해서 어, 만들어진 그 가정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분 안에 있었다는 말이죠. 하나님은 결혼과 가정이라는 이 독특한 방식을 통해서 자기 백성들을 모으신다고 그랬죠. 그래서 결혼과 가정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의 통로로 바로 언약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결혼과 가정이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타락한 인간들은 이 결혼과 가정을 어떻게 했다고요? 이것조차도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을 창조해내는 이 결혼과 가정이라는 문화조차도 자기 탐욕과 욕망을 채우는 수단으로 바꿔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결혼과 언약이라는 이 독특한 방식, 천국에는 존재하지도 않는 이 독특한 방식을 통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만들어내고 언약의 통로를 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그분을 붙들고 그분을 기다리고 그분을 소망하는 삶으로 그렇게 언약의 통로 안에 있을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감동을 시킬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슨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고 의로운 일을 하고 그래서 구원을 받는다고 그러면은요, 우리는 도리어 이 땅에 있는 인간은 아무도 구원받을 인간이 아무도 없어요. 우리 스스로가 너무 잘 알잖아요. 얼마나 패역하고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우리가 더럽고 악한지 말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노아의 방주가 만들어지고 노아의 방주 속에 노아가, 노아와 가족들이 들어가고 어, 또 동물들이 들어가서 어, 비가 쏟아질 때 그때 세상에는 다른 배들은 없었을까요? 다른 배들도 있었을 겁니다. 노아의 방주만한 크기는 아니었을지라도 어, 튼튼하고 얼마든지 많은 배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배들은 왜 다 물에 잠기게 되었습니까? 그 배들은 하나님의 언약으로 만들어진 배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으로 만들어진 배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오직 구원의 방주는 말씀으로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구원의 방주는 오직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으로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방주인 거예요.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것이 없는데 말씀이 육신이 되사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방주가 되는 것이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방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른 데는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를 붙들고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말씀이 육신이 되사 우리 가운데 오신 그 구원의 방주 안에 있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말씀에만 순종함으로 이 말세에 하나님의 심판이 부어질 때에도 다 구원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